몇 페이지 볼 차리고? 42페이지 60번 한번 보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음이한 정수 ABC의 순서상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는 몇이라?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3D는 10이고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5보다 작거나 같다. 맞아. 그럼 D가 1이면 돼, 안 돼? D가 1이면 야가 뭐라? 7 대시 맞아? 그럼 D가 2일 때 징 몇이라? D가 2면은 4지 맞아? D가 3일 때 이해돼, 안 돼? 간단하지 그냥. 61번. 자, 곱하기지 맞아? A 곱하기 B 곱하기 C는 뭐라? 홀수다. A 곱하기 B 곱하기 C는 홀수다. A, B, C, 20이다. 여기서 우리가 의역 보면 안 돼. 곱하기 홀수라면 홀수 몇 개 있어? 20 이하에서 뽑으면 되지 맞아? 홀수 몇 개 있어? 홀수 10개 중에서 3개 뽑으면 돼. 곱하면 홀수 돼. 뭐라? 중복을 허락해도 되지? 3H, H. 10개 중에서 3개 뽑지 맞아? 이해돼 안 돼? 또 있어 없어? 곱해 홀수 되는 거 없지? 이해됩니까? 62번. 자, 51점 이상이지 맞아? 거기 줄 거는. 보통 이런 경우는 51점 이하가 몇 개 안 돼. 이해돼? 그 이상 하면 그걸로 61번. 자, 화살을 몇 발 사? 응? 6발이지 맞아? 3개 중에 몇 개 뽑는다? 중복을 허락해가지고 6개를 뽑는 데서 51점 이상 되는 거 빼주면 돼. 그러니까 51점 점수가 높기 때문에 자, 16개 빼주면 돼.
10, 10, 10, 10, 10, 10. 그 다음에 15개 9, 8, 7, 6. 아, 6 있나 없나?
8까지 있어요.
자, 요래 빼줄 수 있다. 맞아. 15개다. 51점 이상이지. 맞아. 그 다음에 14개 9, 9. 60점에서 2점 빠지니까 넘지. 맞아. 9, 8, 9, 9, 8까지 있지. 맞아.
네.
10 몇 개? 3개. 9, 9, 9. 아, 51점 이하를 빼줘야겠다. 참 이상해. 빼주는 거는 이하지. 맞아. 맞아. 51점 안 되는 건 8부터 8, 6개. 8, 8, 6, 2.
40,
어? 48이지. 맞아. 8, 5개 하고 8, 5, 40이지. 맞아. 9, 8, 5개 하고 10. 여기까지 50이다. 맞아. 그 다음에 8 몇 개? 5개 다 했다. 맞아. 8, 4개 하고 9, 9 하면 몇이라? 19. 아, 그 낮은 거부터. 자, 8, 4개 하고 낮은 게 9, 9지. 맞아. 몇이라?
50,
어? 52가 여기까지밖에 없겠네. 그래서 더 올라가면은 그거니까 8 5개, 4개, 8 3개 된다 안 된다? 안 되겠지. 8 3개. 그럼 빼주면 이해돼 안 돼? 자, 이상 이하 나올 때는 여사건 쓰는 경우가 더 많은 경우가 많다. 이해됐어? 자, 63번 한번 보자. 함수 중에서 x가 클 때 y는 어떻다? 딱 중복순열이지. 맞아? 7개 중에 4개 뽑으면 된다. 이해됩니까?
네.
자, 19번 한번 보자. 64번. X에서 X 함수, X 합성함수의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5인 함수 fx, f의 개수를 구하여라. 합성함수의 치역의 개수가 몇 개고 싶어?
5,
그러지 맞아. 여기에 6개가 다 가면은 여기 몇 개 오게 되겠어? 6개 다 오게 되겠지. 1대1 대응이니까. 일단 여기 5개 와야지 여기 5개 올 확률이 생긴다. 맞아? 까지 이해되는데. 자, 그러니까 일단 한번 보자. n이 6이면은 f는 1대1 대응이 이것도 1대1 대응 6이다. 맞아? 자, 이놈의 치역을 N은 A라 그랬고 이놈의 치역을 N은 B라 그랬다. 맞아? 그러면 이놈이 어떻게 5개일 때면 이 경우가 생길 수 있다. 이해됩니까? 자, 문제 5개인 부분집합을 선택하는 경우는 여기서부터 몇 개 뽑으면 돼? 부분집합이 5개는 65기 때문에 뭐다? 6이다. 이해됩니까? 1에서 선택하지 않는 집합, 선택한 집합 A에 대해서 X의 원소 중에서 A에 속하지 X의 원소 중 A에 속하지 않는 원소를 K라 하자. 자, FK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는, 자, 여기 만약에 1에 5개 뽑았다고 예를 들어봐 한번. 지금 FK는 K는 몇이라? 속하지 않는 원소를 K라 하자. 맞아? 집합 A에서 FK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 자, 여기서 보면 FK가 지금, K가 지금 몇이라? 6이지, 맞아? 자, 이 6이 갈 수 있는 거는 몇 군데란 말이야? 몇 군데라?
다섯 번.
5군데, 그 말이라. 말이 좀 어렵게 했네. FK가 함수지, 맞아? 여기 F6이 갈 수 있는 데가 몇 군데냐 이거 물어봤는 거라. FK니까. 이해돼 안 돼? 나는 몇이라? 5군데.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야들은 우리가 어디에 대응돼야 되냐 하면은 1, 2, 3, 4, 5에 대응돼야 돼, 그냥. 예를 들어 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갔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경우가 있겠지, 맞아? 이건 된다, 안 된다? 왜 안 돼? 봐, 1은 1에 가지, 맞아? 2는 2에 가지, 3은 3에 가지, 4는 어디가? 4에 가고, 5는 4에 가기 때문에 이게 5개가 안 되는 거라.
이해돼 안 돼? 그러니까 여기까지 별표를 만족시키는 집합의 경우의 수는 딱 몇 팩이다? 야들은 선택되지 않는 거 야는 몇 가지? 5팩까지가 되는 거야. 1대1 대응이 돼야 되는 거야. 선택되지 않는 거 길이. 이해돼 안 돼? 해결됐지 그러면은? 65번. 3점짜리 좀 제끼라 다 4점짜리. 다 4점짜리고 진짜. 자, 65번 맞아. 이거에 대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 어렵다. 함수의 개수는 치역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라?
세 개,
3개지 맞아? 중복조합이지 맞아? 쉽네. 몇 개 뽑으면 돼?
세 개,
3개 뽑으면 되지 맞아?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XSX 치역의 원소의 개수는 3개다. 몇 개 중에? 7개 중에 3개 뽑으면 된다. 맞아? 중복을 허락하여 7개 중에? 아니지. 자, 몇 번이라?
65번,
65번인데 자, X가 있다. 맞아? 1, 2, 3, 4, 5, 6, 7이고 여기에 Y가 있는데, 자, 1, 2, 3, 4, 5, 6, 7인데, 자, 우리가 자, 7개 중에 3개를 뽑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돼. 왜 안 되냐면은 중복해가지고 3개 뽑는 경우도 생긴단 말이야. 이거 말이 안 되는 거라. 이해돼 안 돼? 아, 치역의 원소가 3개를 펴 치역의 원소 3개 뽑아. 7개 중에 3개 뽑아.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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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뽑았다 생각하자. 맞아? 이제 3개 중에 야들이 3개에 다 가면 되지. 중복하다 걔가 맞아? 크기는 결정돼 있지 맞아? 그 다음에 일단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한 개씩 다 줘야 돼. 그러니까 이제 4개만 뽑으면 돼. 3개 중에 4개만 뽑으면 돼. 한 개씩은 가야지 치역이 몇 개 된다? 3개가 되는 거야. 이해돼 안 돼? 그 다음 반드시 3개는 되는 거야, 우리가. 한 개씩은 일단 다 뽑아야 돼.
이해됩니까? 어렵지? 한 개씩은 다 뽑아야 돼. 그러고 난 다음 우리가 뭐 하는 거다? 중복을 허락해가 이제 안 뽑는 거 있어도 돼. 이해됐어?
네.
자, 66번도 한번 보자. 함수 중에서 이거를 만족시키는 함수지, 맞아? 자, 1, 2, 3, 4에서 1, 2, 3, 4, 5로 가는 함수다. X가 1, 2, 3, 4에서 Y는 어떻게 된다? 1, 2, 3, 4, 5로 가는 함수다. 맞아? 자, F1 더하기 F2 더하기 F3 빼기 F4가 몇이다? 3의 배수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는데.
네.
자, 이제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몇인지 왜 한번 보자. 나머지가. 자, 야가. 나머지가 1인 놈이 몇 개? 2개. 나머지 물 때는 항상 이래 풀었다, 쌤이. 나머지가 2인 놈이 몇 개? 2개. 나머지가 몇인 놈? 0인 놈이 1개 있다. 맞아? 그럼 이 4가 중요한 거야. 4가 어디로 가는지가. 4가 나머지 1인 놈으로 갔다. 두 가지지. 4가 나머지 1인 놈으로 갔다. 두 가지. 맞아. 그럼 넘기면 뭐가 돼? 야들 3개 합쳐가 뭐가 돼야 된다? 야들 3개 합쳐가 나머지가 2여야 된다. 맞아?
왜 나머지가 2예요?
야가 지금 뭐라? 나머지가 1인 놈으로 갔지. 맞아?
네.
그럼 나머지가 1이어야 된다. 맞아? 넘기면은. 야, 나머지가 1인 놈 F4가 나머지가 1인 놈을 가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맞아?
네.
그다음에 이제 야를 3개 합쳐가지고 나머지가 몇 돼야 된다?
네.
1 돼야 되지. 맞아? 그럼 나머지가 1 되려면 어떻게 하면 1 돼? 어떻게 하면 1 돼? 여기 2개 가고 여기 1개 가도 1 돼. 이해돼 안 돼?
네.
여기 1개 가고 여기 2개 가도 1 돼. 자, 이거는 경우의 수를 다 생각해 줘야 된단 말이라. 근데 다 문제 다른 조건 있나 한번 보자. 없지, 맞아? 자, 그럼 우리 생각, 이 경우는 이제 왜 된다? 이 경우는 나머지 3개 중에 뭐라? 1을 3개 뽑으면 안 되고 0을 몇 개 뽑는다? 0 2개, 1 1개.
이해되는데 0 2개, 0 2개, 1 1개.
네.
그럼 야들이 갖다 던질 수 있는 방법은 0, 0, 1이니까 나열하는 방법은 몇 가지다? 세 가지다. 맞아? 몇 가지 이해돼 안 돼?
네.
또 뭐 있어? 나머지가 1이 되려면은 1은 두 개가 있다. 이해돼 안 돼?
네.
아마 3 곱하기 또 3, 2 해줘야 되겠다. 맞아? 또
1, 2개, 2, 1개.
1, 2개, 2, 1개. 맞아? 1에 뽑는 방법은 2개, 2개, 2개 있지. 맞아? 1도 2개 있고 2도 1 2개, 2 1개지만 2도 2개 있다. 맞아? 뽑는 방법, 나열하는 방법은 1, 1, 2지. 맞아? 몇 가지? 세 가지. 또 있어 없어? 있어 없어? 8, 야는 6, 14 곱하기 2, 28가지밖에 안 되나? 또 있어 없어? 3, 12, 12, 6, 36가지. 0, 2개, 1, 1개.
2, 0.
2, 2, 0. 2, 2개, 0, 1개지. 맞아? 2, 2개 뽑는 방법은 몇 가지다? 2, 2개 뽑는 방법은, 잠깐만, 2, 1, 2개 뽑는 방법이라? 나머지가 1, 0, 1, 1, 2, 2. 아유, 굉장히 복잡해지네. 굉장히 복잡해지네.
굉장히 복잡해지네. 자, 다시 한번 차근히 보자. 자, 첫 번째 F4가 어디로 가는 경우 나머지가 1인 놈. 나머지가 1인 놈이니까 뭐라? 1이나 4에 가는 경우. 오케이? 그러면 이거 뭐라? F1 더하기 F2 더하기 F3가 뭐라? 3n 플러스 1대만 된다. 맞아? 나머지가 1이만 되지. 맞아? 그러면 일단은 3, 3 몇가 할 수 있다. 3, 3 나머지가 1인 놈은 여기서 보면 되지. 맞아? 두 개 뽑을 수 있는 방법이 한 개, 한 개, 자, 0이 두 개, 1이 뭐라? 한 개 뽑는데 1 한 개 뽑는 방법의 수는 뭐라? 두 가지다. 맞아? 이걸 나열하는 방법은 세 가지다. 맞아? 여기까지 이해되는데.
응.
자, 그다음 두 번째 또 뭐 있다? 두 번째 뭐 있다? 2, 2, 0이다. 맞아? 2, 2개. 맞아? 그 다음에 0, 1개지만 이 2, 2개 뽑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우리가? 자, 2, 2개 뽑아놓으면 나머지가 2인 놈은 뭐가 있다? 뭐가 있다? 2, 5가 있지. 맞아? 이놈을 2, 5 뽑았을 때하고 2, 2 뽑았을 때하고 2, 2 뽑았을 때하고 2, 2, 2, 5 뭐라? 5, 2, 5, 2는 똑같을 거고 5, 5 뽑았을 때하고 틀릴 거란 말이야. 이거 나열하는 방법은 몇 가지다? 세 가지. 이거 나열하는 방법은 3팩까지. 이거 나열하는 방법은 몇 가지? 세 가지. 같은 것이 있으니까. 여기 던질 수 있는 방법. 여기까지 이해되는데.
2, 2를 나열하는 게.
2, 2, 1, 2, 5, 1, 5, 5, 1.
아, 네.
또 있어 없어? 세 번째 아까 뭐 있었어?
1, 1, 2개, 2 하나.
1, 1 1, 2개, 2, 하나다. 맞아? 자, 1, 2개 뽑는 방법 뭐 있어?
1, 2개 뽑는 말은 1, 1, 4, 4, 1, 4다.
1, 4,
맞아? 2는 여기에 두 가지가 있지. 맞아? 2, 5. 맞아? 여기 2, 5, 2, 5나 5나 똑같지. 맞아? 여기 몇 가지다? 나열하는 방법이 세 가지, 세 가지, 여섯 가지. 여기는 곱하기 2 해줘야 된다. 맞아? 또 뭐 있어? 다다. 굉장히 어렵네. 자, 그 다음에 이 방법이 총 몇 개인지부터 우리가 확인해보자. 몇 가지? 여섯 가지. 12가지. 몇 가지? 24가지. 다 다음에 몇 가지?
42,
어? 24, 12 더하면 36, 42. 곱하기 요게 두 가지지, 맞아? 84가지. 오케이. 이해돼, 안 돼? 자, 두 번째. F4가 어디로? 나머지가 2인 놈으로 간다. 두 가지. 맞아? 뭐가 있어? 2, 5로 간다. 맞아? 가만. F1, F2, F3 해가 뭐라? 나머지가 몇이면 된다? 2면 되지. 맞아? 나머지가 2만, 2 되려 하면 뭐 해야 돼? 0 한 개, 1, 2개. 요건 요거하고 똑같겠다. 맞아? 0 한 개, 1, 2개. 이해돼, 안 돼? 또 뭐 있어? 요거 몇 가지 나오겠다? 요거하고 똑같겠다. 맞아? 12가지 나오겠다. 또 2 한 개, 0 몇 개? 2개. 요거는 요거하고 똑같겠다. 여기도 야가 2개 있고 야가 한 가지 있지. 맞아? 똑같겠다. 몇 가지?
6,
6가지. 또 뭐 있어? 나머지가 2가 되고 싶으면은
2, 1,
2 2개, 1 한 개. 맞아? 요거 요거하고 똑같겠다. 맞아? 요것도 84개 되겠다. 맞아? 자, F4가 어디로 간다? 3으로 가는 경우.
나머지가 뭐 되면 돼?
0.
0 되면 되지. 맞아. 3개 뽑아가. 맞아. 1만 3개 뽑아도 된다. 맞아. 1을 3개 뽑는다. 맞아. 그럼 이건 뭡니까? 1, 1, 1. 뭐라? 1, 1, 4. 1, 4, 4. 4, 1. 아이지. 됐다. 4, 4, 4다. 맞아. 이거 나열하는 방법은 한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한 가지. 두 번째, 2만 3개 뽑아도 되겠다. 맞아. 2만, 2도 두 가지 종류지. 맞아. 위에 거하고 똑같겠다. 이거 몇 개랑? 6, 7, 8개. 이것도 8가지. 3만 3개 뽑아도 되겠다. 맞아. 이거는 한 가지. 3. 0, 0, 3, 3, 3 밖에 없으니까. 각각 한 개씩 뽑아도 되겠지. 맞아. 각각 한 개씩 뽑는다. 맞아. 뭐 있어? 자, 1, 2, 3 뽑으면 된다. 맞아. 여기 4 더 가도 되니까 곱하기 2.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그 다음에 여기에 뭐 더 가도 된다? 5 더 가도 된다. 맞아. 곱하기 2. 몇 가지라? 6, 4, 24. 24가지. 그럼 다음 8가지, 8가지, 2가지, 24가지. 다 다음에 몇이라? 42가지. 이해돼 안 돼? 굉장히 어렵네. 몇 번이고? 아, 29번이구나. 가형 29번은 그 시험지에서 두 번째로 어려운 거다. <laughs> 이과에서 두 번째 어려운 거면은 문과에서는 나올 가능성이 없을 만큼 어려운 거다. 이해돼 안 돼?
네.
이거 정리해 빨리. 야, 가형 29번 문제 웬만하면 잘 안 풀어주는데 나왔길래 풀어줬다. 간단하게 풀려고 하니까 안 되네. <laughs> 이해돼?
네.
그러니까 얼마나 노가다를 많이 하는 줄 알겠지? 쌤도 노가다 많이 하잖아. 아, 시간 다 됐네. 끊는다.